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네이처셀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릴 부분은 현재 그 조인트 스템의 허가가 아직까지 뭔가 화끈하게 나오진 않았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기도 했습니다만은 이 주주분들의 글이 상당히 많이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근데 이 억울한 심정을 제대로 표현을 해준 그 토론방 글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게 상당히 잘 표현을 한 것 같다. 네, 그렇게 좀 생각이 들어서 요 분의 게시글을 한번 올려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볼 필요가 있겠고요. 네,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제 잠실 송파 쪽의 병원 상황 있죠. 네, 요건에 대한 정보도 좀 올라와 있는 게 있어요. 네, 그래서 요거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가장 기대하고 있는 게 뭐냐. 네, 그리고 요 내용, 네, 요걸 말씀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그 잭팟주를 한 종목 소개를 드리니까요. 네, 여러분들 요거 꼭 놓치지 마시고 대응하셔서 좋은 결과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네이처셀 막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하고 앞으로 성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궁금하신 부분이나 자세하고 실시간 정보 판단은 텔레그램 방에서 도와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네이처셀 입장이라고 꼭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좋은 도움 드릴 겁니다. 자, 지금 이제 네이처셀이 사실 그 조인트 스템 같은 경우 420일 기준으로 볼 때는 일단 뭐 캘린더 데이로 보면은 지나간 듯 싶습니다. 하지만 이제 워킹 데이로 해야 한다. 그런 글들도 이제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만은 이 건과 관련해서 이 억울함을 호소하는 글이 올라와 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걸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 바로 이겁니다. 이건 제가 작성한 게 당연히 아니고요. 네. 주주분이, 정확히 아시는 주주분이 장문의 글을 올려주셨어요. 그래서 요 내용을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지금 조인트 스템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그 캘린더 데이로 따지면 440일째 심사 중인데, 실제로 이제 다른 유사 종목들을 보면 메디포스트 카티스템 같은 경우는 363일 걸렸고요. 그리고 비보존제약의 오피란제린은 385일, 그리고 바이오솔루션 카티라이프 같은 경우 372일이 걸렸는데, 자, 우희경 식약처장 재직 기간 동안에 지금 현재 계속 심사만 하고 있는 조인트스템이기 때문에 이게 도대체 말이 되냐? 네, 이 건에 대한 좋은 글을 올려주셨어요.
그러니까 뭐 일단 뭐 지금 현재 상황이라면 정권이 바뀌어가지고 이제 뭐 허가가 나는 건지 막 그럴 정도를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분해하는 그런 건의 글이 잘 나와 있고요. 자세히 설명을 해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간 나실 때 한번 쭉 보시면 굉장히 이해하는데 도움이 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억울함을 토로하는 그런 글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그죠? 그래서 상당히 표현을 좀 잘 하셨다, 이렇게 좀 표현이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어쨌거나 지금 이제 이런 좋은 글이 자꾸 나오면서 여론을 긍정적으로 좀 일단 만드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네이처셀 주주님들 입장에서도 이런 부분들을 정확히 이해하고 대응을 좀 하시는 게 좀 필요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서 말씀을 좀 드린 거고요. 여하튼 지금은 캘린더 데이 아니라 워킹 데이로 따지면은 사실 뭐 5월까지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고, 결국 6월, 7월 정도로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이제 드렸습니다. 이제 시간은 자꾸 지나가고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식약처로서도 뭔가 결론을 내줄 타임이에요. 그걸 우리가 뚜껑을 일단 열어봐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글이 하나 올라와 있는 게 있는데, 자, 그거는 이제 병원건과 관련한 글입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요. 석촌호수건에 대한 내용, 제가 일전에 여러 번 말씀을 이제 드렸었죠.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리라고 보여집니다만은 그 건에 대한 글이 좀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래서 그거를 좀 보면은요, 요거이신 것 같은데요. 네, 요겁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석촌병원까지 언제 개원을 하고 어떻게 되는지 그 내용을 여러분들이 굉장히 또 궁금하게 여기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석촌호수 옆에 병원 하나 개설을 했죠. 네, 그래서 6월 16일에 전체를 오픈하는 거 아니냐, 막 이런 생각들을 가지신 분들이 있는데, <clears throat> 전체를 오픈하는 건 아니고 정형외과 신경과가 오픈을 한다고 그렇게 정보를 주셨나요? 이미 피부과는 오픈을 했고요. 네, 피부과는 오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형외과 신경과라고 하는 것은 잘 아시다시피 조인트 스템과 연관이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6월 16일 날 정형외과 신경과 오픈하면 조인트 스템과 관련한 재료가 좀 등장하지 않겠나, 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뭐 4층의 난임이라든가 이런 건의 조인트 스템 또는 자가지방 중간엽 줄기세포건과 관련된 건들의 과가 일단 개설이 된다는 건이 좀 나와 있네요. 그래서 여기서도 일단 뭐 좋은 얘기가 좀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입니다. 이것이 아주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주가에 도움은 좀 줄 수 있는 사안이기 때문에 잠깐 말씀을 좀 드려봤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사실 일본에서는 승인을 받아가지고 진행하는 그런 건의 네이처셀 그 적응증이 있지 않습니까? 네, 조인트 스템 건이라든가. 자, 그런 것들이 뭐가 있나, 요 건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자, 그 건에 대한 말씀을 제가 드리자면은, 자, 요거죠. 요거 아니고, 예. 제가 그 건에 대한 것을 좀 발췌를 한 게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그걸 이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이게 이제 제대로 정리된 게 있는데 그걸 좀 찾아보고 있습니다. 네, 바로 요거죠. 네이처셀이 그 일본에서 승인 품목을 이미 받았죠. 네, 한국에서는 식약처에서 허가를 안 해주는 바람에 아직까지 보류돼 있는, 허가를 기다리고 있는 조인트 스템 같은 경우는 이미 일본에서 승인을 받았죠. 네, 그리고 아스트로스템, 네, 요거는 치매 줄기세포 치료 기술권이죠. 네, 요것도 일본에서 승인을 받았고요. 척수 손상 줄기세포 치료 기술도 역시 요것도 승인을 받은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는요, 예전에 제가 희귀병 같은 경우는 FDA에서 조건부 허가 해준다는 건의 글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적 있어요. 그러니까 요건과 관련된 부분들이 요거나 요거 같은 경우는 가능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지고, 여하튼 네이처셀은 지금 현재 이런 건에 일본에서 승인받은 품목을 이미 일본에서는 실시하고 있는데 한국에서는 일단 조인트 스템부터 벌써 제동이 걸렸고 허가를 다시 받으려고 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게 풀린다면은 나머지들도 술술 풀릴 수 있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자가지방 줄기세포건으로 인한 적응증 확장건의 재료도 줄줄이 터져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우리가 일단 알고 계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미 뭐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좀 더 알고 계시라는 차원에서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리고 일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이 EAP 승인을 받기 위한 마스터 프로토콜 제출. 자, 요게 제일 지금 현재는 단기적으로 재료가 나올 수 있는 제1의 제1의 타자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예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은 하나를 실시함으로써 여러 개의 하위 임상을 하나를 실시해 가지고 여러 적응증에 다 적용을 시킨다는 거. 그래서 이 마스터 프로토콜이 그만큼 중요하다. 그러니까 요번에 마스터 프로토콜을 제출해서 EAP 지정을 받는다고 한다면 순리적으로 제대로 잘 풀려갈 가능성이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마스터 프로토콜 제출을 네이처셀 공지사항에서 이미 조만간에 제출한다고 했기 때문에 요건으로 해서 EAP 지정이 바로 되는 그런 건을 지금 현재 기대하고 있는 거죠. 마스터 프로토콜을 일단 제출을 하면 EAP 지정의 심사를 아주 까다롭게 받는 게 아니라 그냥 순리적으로 접수하면 바로 EAP를 실시할 수 있는 그런 건으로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몇 번 그래서 이 건에 대한 네이처 공지글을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 마스터 프로토콜의 제출을 기대하고 있는 것이고, 이 건으로 해서 긍정적인 상황이 연이어질 것을 우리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스터 프로토콜의 장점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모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그 부분에 대한 기대가 있는 겁니다. 지금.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식약처의 부당함, 네, 그런 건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글을 잘 올려주신 분의 글을 소개를 드렸고요. 역시 지금 현재는 가장 중요한 게 마스터 프로토콜 제출이다. 이것만 제출이 되면 EAP 지정은 바로 되는 것이다. 그렇다고 한다면 RMAT, BTD, 그리고 EAP까지 삼위일체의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FDA 승인에 유리한 교두보를 확보한다. 따라서 한국 식약처에서도 승인을 안 내줄 수 없다. 네, 이런 건에 대한 기대를 우리가 가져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주가 자체는 이게 일봉입니다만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최근에는 이제 내림세가 좀 멈추고 자리를 잡는 형태로 되고 있죠. 그래서 기대를 좀 모으는 그런 부분입니다. 여하튼 좋은 정보나 소식 들리면은 제가 막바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네, 여러분들은 이 전번으로 네이처셀이라고 문자 꼭 주시고, 주시는 분들한테는 좀 더 차별적인 수혜를 드릴 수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의 입장도 좋습니다. 네이처셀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자, 그리고 제가 잭팟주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잭팟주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주가는 너무 싸지도 너무 비싸지도 않은 10,000원에서 한 16,000원 선 정도의 위치에 있는 종목입니다. 섹터는 중소형주입니다. 네, 가벼운 중소형주 쪽으로 택했고요. 따라서 시총도 한 2천억에서 한 4천억 정도 수준, 네, 요 정도의 범주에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목표는 1, 2개월 내에 100% 더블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요런 조건에 합치하는 종목이에요. 이 잭팟주는요. 그럼 가장 강력한 모멘텀이 뭐냐? 이겁니다. 미국 초대형 XXX 기업 잭팟주라고 말씀드렸죠. 네. 요거까지 힌트를 드릴게요. 바이오 기업 관련된 잭팟주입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조만간 X월의 승인 허가가 거의 따로 당상이에요. 더군다나 이제 미국 바이오 기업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팔이 안으로 굽기 때문에 승인 허가는 거의 따놓은 당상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각종 보고서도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네. 자, 그런 종목과 관련돼서 지금 말씀드리는 잭팟주가 Exclusive Distribution Right 유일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국내 독점 판권을 유일하게 보유한 것이 바로 이 잭팟주입니다. 이게 100조 정도 시장이 될 것으로 그렇게 선점이 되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고요. 만일 이게 성사가 된다면, 승인 허가가 난다고 한다면, 미국 초대형 바이오 기업이 승인 허가가 난다고 한다면 이 종목 측에서는 매출이 한 7천억 내지 9천억 정도, 그리고 영업이익이 한 1,500억 정도 추산이 된다. 네, 이런 보고서도 이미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구미가 당기시죠? 네, 요거는 꼭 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주봉 차트 한번 볼까요? 네, 주봉 차트 같은 경우는 네, 요런 식이에요. 네, 요런 식으로 흔들었다가 쌍바닥 패턴으로 다시 이제 살아날 수 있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일정한 수준을 깨지 않고 있죠. 네, 그건 바로 아까 말씀드린 그 강력한 강점 하나, 오직 하나, 그건 때문에 이런 모양이 나타나는 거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월봉도 참고적으로 보시면 오른쪽 위로 우상향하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참조적으로 말씀드리면 외인기관 개인 동향은 개인은 이미 아웃됐고요. 기관하고 외인이 끌고 가는 중입니다. 아마 시간이 지나면 외인이 다시 또 가세화가 되는 그런 패턴으로 외인이 주도하는 그런 흐름이 될 거예요.
네, 요런 종목입니다, 여러분. 네, 요 종목은 여러분 꼭 놓치지 마셔야죠. 네, 놓치지 마셔야 될 겁니다. 네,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요 번호로 잭팟주, 네, 요렇게 문자를 주시면 매수부터 매도까지 끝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그 정확한 사유도 거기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꼭 잭팟주, 네, 이렇게 문자 주셔서 잭팟 한번 터트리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